너는 가슴을 따라 살고 있는가? 주어지는 모든 힘겨움을 기꺼이 맞는 청춘만이 비로소 별이 될 것이다. 흔들리지 않으려고 굳이 애쓸 필요는 없다. 지금 분 바람이 너의 뿌리를 튼튼하게 만들 것이므로. 개념원리 확률과 통계. 자, 이번에는 141쪽 기대값에 관한 얘기입니다. 기대값을 우리는 expectation, 평균을 나타내요. 이만큼 문장 구조 보이죠? 결국 구해야 되는 건 x의 평균이 뭐니라고 묻는 거야. 근데 지금 주어져 있는 건 보세요. 앞면이 한 번 놓으면 얼마나 받는데? 100원의 확률을 기대값을 받는 거지. 뒷면이 놓으면 20원을 받는 상금을 받는 그런 어떤 시행이 있어요. 동전을 총 몇 번 던진다고? 두 번 던진대요. 그럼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요? 아니, head head, head tail, tail head, tail tail 밖에 없잖아요.
네.
응, head head가 놓으면 상금이 얼마라는 얘기예요.
200원,
그렇지, 200원이고. 이거 경우는 120원에 나오죠.
120,
뒷면이 두 번 나오는 경우는 40원이 나올 수 있어.
40원.
근데 뭐를 확률로 지금 누차 강조하지만 통계에서 가장 어려운 게 확률 변수를 잡는 게 가장 어려워요.
음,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 이게 쉬운 문제라서 되게 쉬워 보여도 만만해 보시면 안 돼요. 그럼 X 될 수 있는 건 뭔데? 이 녀석의 40, 120, 200이 바로 확률 변수가 되는 거야. 그럼 거기에 상하는 도수란 말을 썼었지? 기억나죠? 얘를 변수, 도수, 변량, 도수, 평균 기억나죠?
네.
이건 40이 나오는 4분의 1이고 120이 나오는 건 그렇지, 4분의 2라는 표현을 쓸게요.
4분의 1, 2분의 1. 네.
이것도 4분의 1. 확률하면 1이 된다는 거죠.
네.
이게 표를 작성하는 거야. 이게 확률 변수표, 다른 말로 이항 변수표가 되는 거지.
음,
그럼 거기에 대한 기대값 EX라는 것은 계산 안 할 겁니다.
네.
변량 곱하기 해당 도수들의 총합이 되는 거예요. 뭐 산수는 쌤 안 해도 되겠죠?
네. 네.
이렇게 계산하면 지지고 볶고 정리하면 약 120원 정도가 되는 거야.
음,
그러면 조금만 더 얘기를 좀 이어갈게요. 기대값이 이만큼인데 어떤 그 상인이 이런 게임을 만든 거야. 그럼 내가 얼마를 최소한 잡아야 손해를 안 볼까? 당연히 120보다는 커야 되겠지.
네.
뭔 말인지 알겠지?
네.
그럼 계산하고 보통 던지는 게도 있겠지만 보통 대부분이 주먹구구식으로 하죠. 네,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많이 쓰입니다. 상당히 기본적인 문제, 좋은 문제. 개념원리 확률과 통계 P142 필수 7번 문제 1분 40초 정도 시간을 줬습니다. 자, 이 녀석을 수학으로 표현하고 싶어요. 아니, X의 평균은 expectation X 0. 그러니까 뭐 M이라 쓰기도 합니다.
네.
근데 확률 변수로 잡으면 M 표현, 뭘 엄밀히 따지면 이 뒤에 게 쓰는 게 맞아요.
네.
분산을 우리는 VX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오케이, VX는 1. 보통 시그마 제곱 또는 S제곱 표현을 쓰는데 웬만하면 통계에서는 얘를 쓸 겁니다.
네.
자, 문장 구조 한번 보세요. 요 기역 한번 볼게요. 아, x의 평균, 아, y의 평균이죠. 이 y는, 근데 y가 몇 차 함수? 1차 함수꼴로 표현되어 있거든. 오, 이거 유도 해줬나, 쌤이?
아니요.
안 했습니까?
네.
아, 그럼 우선은 보세요. 내가 이거 하고 나서 유도해 드릴게요.
네.
그래서 a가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2x 플러스 b가 된다. 별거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수능에도 정말 잘 나오는 표현이긴 합니다. 반드시 쇼, 유도하고 숙지하세요.
네.
자, 이 녀석이 얼마다? 이 녀석이 바로 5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첫 번째 조건에서 2x가 얼마나 했어? 0이라고 했네. 아, 이 값이 0인 거야. 그럼 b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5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분산도 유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보세요.
네.
분산 vy는 역시 y는 1차 함수거든요. ax 플러스 b인데 요때는 b가 없어지고 어떤 수? 앞에 x의 계수에 제곱한 후에 vx를 곱하시면 돼요. 그래? 근데 여기서 vx 값이 1이었잖아.
네.
그래서 a 제곱이 남는데 이 값이 얼마라고? 100이라고 했어요. 그 제곱에서 100이 나오는 건 풀마 10이잖아요.
네.
그런데 a는 0보다 크다는 말이 나와 있네.
네.
그래서 스타 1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맞아요. a는 10이 되는 거고 이 준식은 뭘 묻는 거예요?
10 빼기.
이 준식은 10에다가 5를 뺀 답은 5가 된다는 거예요.
네.
개념원리 확률과 통계 P136쪽. 이번엔 변수가 바뀌었어요. 자, 우리 확률 분포표 기억나지? 이상 확률 분포에서 이거 잠깐만 표현할게요.
네.
변량이 있어요. X가 있어. X1, X2 쭉쭉쭉 XN이 있었어요. 그때 확률값을 우리는 도수로 표현했었지?
네.
X equals small xi. 그래서 P1개, P2개 쭉쭉쭉 PN개 가진다고 했고 모든 확률은 1이라 했고요. PN은 0 이상 1 이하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기억나죠?
네.
평균이 뭐였냐면 빠르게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시그마를 배웠으니까 한글 안 합니다. 이제 변량 곱하기 해당 도수 총합을 총도수합 1로 나눠준 겁니다.
네.
항상 평균이 뭐야? 묻거든. 그냥 아 시그마 i 1부터 n까지 xi pi 하수들입니다. 에이? 고수들은 뭐라고? 이게 도수 분포표가 떠올랐다, 그지?
네.
그 앞에 간적했습니다. 그럼 분산 정의는 뭔데? 두 가지 표현이 있지? 이 또한 이제 유도해줬나? 안 해줬지? 이것도 유도해 드릴게요. 지금 달라지는 건 변량 빼기 평균의 제곱 곱하기 해당 도수였습니다.
네.
요거 하고 그럼 직장 넘길게요. 잘 봐. 이거 전개 가능하지?
네.
시그마 i1부터 요걸 자, 조금 빡빡하게 적을게요. 이 녀석 전개하면 xi 전체 제곱 마이너스 2mxi 플러스 m제곱이죠. 거기다 pi를 곱하는 거야. 분배 법칙 합니다. 그래서 분배 법칙 한다면 어떻게 써요? xi 전체 제곱 곱하기 pi 맞죠?
네.
그 다음에 뒤쪽을 조금만 지울게요. 바로 적을게요. 여기서 2m은 일종의 계수지요.
네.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2m 밖으로 빼내고 pi에다가 xi 곱하면 되잖아. 그래서 시그마 i 1부터 n번째까지 xi 곱하기 pi를 바꿔줄게요.
음,
그런 후에 여기도 p 곱할 거란 말이에요.
네.
M제곱 밖으로 빠져놓으면서 시그마 i 1부터 n번째까지 pi가 있죠.
음,
근데 이건 확률의 합이니까 1이잖아요.
음,
어? 이것도 변량 곱하기 도수는 뭐였어요? M이라 써도 관계없죠?
네.
이게 결국 M이라고요.
아,
오, 그래서 시그마 i 1부터 n번째까지 xi 전체 제곱 곱하기 pi에다가 마이너스 2m제곱, m제곱 빼주면 맞아요. m제곱이 되는 거예요.
어, 네.
납득되죠? 물론 이거 말고 도수 분포표 중학교 버전에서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없을 거예요 아마.
음,
그것도 알고 싶으면 얘기하세요.
네.
통계 집중하다 보니까 통계 지금 얘기했지만 어차피 도수 분포를 바꿔도 똑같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지? 변량 제곱에다가 이거 수화로 적습니다. 변량 제곱의 평균에다가 맞죠? 이만큼이 뭘 뺀다?
네.
M제곱이라는 것은 m을 어떻게 썼었어요? 우리 EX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그죠?
네.
평균의 전체 제곱을 뺀 걸 분산이라고 부른다.
음,
어때요? 납득되시나요?
네.
네. 그러면 빡빡하게 적어볼까? 이게 평균이고 분산이에요. 자, 두 번째, 변량이 달라진 거야. X에서 뭘로 바뀐다? A 곱 X 플러스 B. 나중에 업그레이드 버전. 이것도 뮤다 필요하면 교육과정에 이제 안 놉니다. 너무 어려워해서 안 나와요. 변량을 2차, 3차로 충분히 바꿀 수 있거든. 이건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네.
혹시 학교에서 내신용으로 가르치면 꼭 유도해달라 하세요. 어렵지 않아요? 알았지?
네.
우선 이렇게 변량 X에서 AX 플러스 B를 바꿔볼 거예요. 당연한 얘기지만 X1은 뭐가 돼? A 곱 X1 플러스 B가 되는 거지.
네.
X2는 AX2 플러스 B가 되는 거예요. 쭉 마지막 번째는 AXN 플러스 B가 되지 않을까요?
네.
오, 그래? 이게 변량이 바뀌었을 때 지금 이 상황이라는 거야. 그때 확률은 오케이, 똑같이 P1개 가지고 P2개 가집니다. 알겠지?
네.
오, 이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식으로만 쓴다면 자, 뭐에다가 뭘 대입하는 거냐면 여기 평균에다가 여기다가 자, 세 번째입니다. xi가 뭘로 바뀌었다고? 요 x가 ax 플러스 b로 바뀌었다는 것은 ax 플러스 b라는 것은 시그마 일일이 구하면 돼요. 한번 보여줄까?
네.
자, 그러면 세련되게 말고 좀 러프하게 한번 보여볼게요. 내가 두 가지 다 보여드릴게요.
이래서 그래서 이 ax 플러스 b라는 것은 변량, 이게 변량이잖아. ax1 플러스 b 곱하기 p1부터 쭉쭉쭉 마지막 생략이 되겠죠?
네.
Axn 플러스 b 곱하기 pn이 되는 거야. 그런 후에 동류항 이런 것들 다 동류항이거든.
네.
그래서 a를 묶어낼 거예요. 그럼 남는 건 x1 p1 쭉쭉쭉 어디까지? xn pn까지 합에다가 빠르진 않죠?
네.
자, 이것도 분배해보세요. 이것도 분배해보세요. B를 분배보세요 해서 묶어낼 수 있잖아. 그럼 B 곱하기 맞아요. P1부터 어디까지? PN까지 합인 거야. 근데 이게 얼마예요? 결국 1이거든.
어,
오, 이건 뭐야? 결국 평균이거든. 오, 그래서 A 곱하기 2x 플러스 B가 된다고.
어,
내가 좀 전에 문제 풀 때 바로 썼지, 그지?
네.
물론 여기다가 또 대입해도 괜찮아요. 아, 요건 내가 rough하게 한번 해본 거고, 또는 다른 풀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건 달라지는 건 이 ax 플러스 b라는 건 x는 뭘 대입하는 거야? 다시 시그마 i 1부터 n번장까지 axi 플러스 b를 대입하는 거야. 거기다 pi를 곱하면 되지. 일종의 xi에 관한 함수거든.
네.
Xi가 지금 axi 플러스 b로 바뀐 거야. 분배 법칙하면 a는 밖으로 빼내고 시그마 i 1부터 n번장까지 xi pi에다가 b는 앞으로 빼내지만 pi 모든 합이니까 어차피 1인 거죠. 그래서 b 곱 1. 어차피 똑같이 나오죠. 이렇게.
음,
나중에 하다 보면 형식적으로 외워지게 될 겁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유도도 가능하다는 거야. 자, 두 번째 유도를 바로 이어서 끊지 않고 바로 갑니다. Long take로 갑니다.
네.
이 표 그대로예요. 자, 네 번째입니다. 이번 달라지는 건 V 뭐라고? AX 플러스 B라고.
음,
오케이, 달라지는 건 이것도 AX 플러스 B에 관한 이것도 유도한다면 이거예요. 변량 AX1 플러스 B 마이너스, 근데 평균이 M이 아니에요. AX 플러스 B일 때 평균이, 야, 밑줄 보이지? 요거 요거 요거.
네.
그래서 변량 빼기 평균이라는 건 AM 마이너스 B가 되는 거야.
음,
변량 빼기 평균의 제곱 곱하기 도수 P1 되는 거야. 부터 쭉쭉쭉 마지막까지. 마지막 변량 AXN 플러스 B 마이너스 평균은 AM 플러스 B를 뺀 거니까 이게 되는 거야. 그거의 전체 제곱에다가 뭘 곱해? PN을 곱하는 거야. 납득되죠?
네.
이렇게 되는 거야. 어? B 소거되죠?
네.
와우. 그럼 A 제곱 밖으로 빼내지나? 그럼 x1 빼기, 자, x1에서 뭘 뺀다?
P,
요거 m 빼는 거죠? A를 묶어낸 거니까.
네.
이 전체 제곱 곱하기 P1 어때요? 납득되죠? 쭉 해서 마지막 요거 B 소거되죠?
네.
A 묶어내면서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A 제곱이 되나?
네.
그래서 변량 xn 빼기 m 전체 제곱 곱하기 pn이 되는 거야.
오, 납득되나요?
네.
그래서 a제곱 묶어내봐 봐봐. 묶어내면 x1 빼기 m 전체 제곱 곱하기 p1부터 쭉쭉쭉 xn 빼기 m 전체 제곱 곱하기 pn이 되는 거야. 어? 이거 많이 보던 거 아니에요? 얘가 분산 정의 아니에요? 변량 빼기 평균의 제곱 곱하기 해당도 수총합이잖아요.
네.
아, 이게 vx가 되는 거고 여기가 a제곱이 되는 거야.
아,
러프하게 구해봤어요.
어,
자, 또 다른 풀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 책 풀이 아마 이게 없을 거야. 이게 중학교 풀이라서. 자, 다른 풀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분산 정의는 뭐였어? 분산 정의는 변량 빼기 평균의 제곱에 이거의 평균이었잖아.
네.
그러면 식으로 쓴다면 ax 플러스 b로 바뀌었지. 그럼 vax 플러스 b라는 것은 우선 이거 하기 전에 2ax 플러스 b를 계산하랬지, 그지? 좀 전에 했잖아요, 그죠?
네.
a 빠져나오고 2x 플러스 b니까 그냥 an 플러스 b라고 한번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이거의 분산은 마찬가지야. 뭐의 평균이냐면 변량이 뭘로 바뀌었다고? ax 플러스 b로 바뀌었다고.
음,
빼기 평균이 뭘로 바뀌었다고? 평균이 얘로 바뀌었다고.
AM,
그렇지, an 플러스 b로 바뀌었다고. 이거의 전체 제곱의 평균이라는 얘기야.
음, 네.
b 소거되죠? 그래서 남는 건 어떻게? a 곱 x 마이너스 m 전체의 제곱인 거거든. 이것도 마찬가지 유도하면 똑같이 a 제곱에 이런 표현 나온다는 거야. 이거 좀 어려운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보다는 좀 다른 표현 한번 보여드릴게요. 분산을 정의할 때 시그마를 써서 이 표현보다는 책에 아마 이 표현이 돼 있을 거야. 일단 책을 안 봐서 나 잘 모르겠습니다. I1부터 n번장까지 변량 xi 빼기 m 전체 제곱이 되는 거지. 요거 파란색 써볼게요. 달라지는 건 <clears throat> 시그마 i부터 n번장까지 axi 플러스 b 빼기 평균은 am 플러스 b, 이거 전체 제곱이 되는 거야. B 소거되죠? A 계수 밖으로 빼내면 a 제곱 곱하기 시그마 i1부터 n번장까지. 오케이? 이거 정리하면 m 묶어내고, a 묶어내고 xi 빼기 m 전체 제곱이 되는 거야. 얘가 뭐지? 분산과 똑같이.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이 표현이 어려워요. 이 표현을 아직 너 이해 못한대. 하지마 이거.
네.
하지마. 그래서 남는 건 a 제곱에다가 vx 해주는 거야. 다시 정리합니다. 변량이 바뀌었을 때 vax 플러스 b는 그 x의 계수 있죠? 그래서 이게 밖으로 빠져나오면서 분산 vx를 바로 곱하면 돼요.
음,
알았지?
네.
요 정리 한번 꼭 하셔야 됩니다. 한 판, 딱 한 판입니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